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삼십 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오늘도 이 시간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언제나 저희를 사랑하사 저희와 함께 하시고 저희 삶 속에 능력으로 역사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하나님께서 저희와 늘 함께 하시고 저희 삶 속에 능력으로 역사하시는데 이제 그 한없는 사랑을 체험한 저희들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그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 가운데 전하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요한복음 오 장에서는 우리 예수님께서 베데스다 연못에 삼십팔 년 동안 병으로 고통받던 사람을 치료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행하십니다. 그렇게 삼십팔 년 동안 병으로 고통받던 사람을 치료해 주셔서 그가 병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고, 그래서 그 환자도 기쁘고 또한 그 환자의 가족들도 엄청나게 기뻤을 거예요. 그런 너무나 기쁜 역사를 행하셨는데, 근데 그 일을 행한 날이 바로 안식일이었어요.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일을 한다 하여 그 예수님을 비난 정죄하고 박해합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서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치료하실 뿐만 아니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신 메시아, 그 메시아이신데 우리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증언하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침례 요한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증언하시고, 또 우리 예수님이 하시는 놀라운 기적들, 표적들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증언하시고, 또 요한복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마지막의 말씀처럼 성경의 말씀, 그 성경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분명하게 증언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유대인들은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비난 정죄하고 박해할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우리 하나님께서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증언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그렇게 우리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증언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할 때 요한복음 오 장 삼십육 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즉 우리 예수님이 메시아이시라는 증거는 단순히 침례 요한을 통해서 증거하신 것보다 더 큰 증거가 있는데 어떤 것이 예수님 메시아이시라는 명확한 증거인가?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이심을 증언하는 증언 중에서 아주 중요한 증언이 무엇인가? 우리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 우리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시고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 귀신을, 귀신을 내쫓으시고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모든 역사들, 그 하시는 일들이 아, 이분은 메시아시구나. 예수님이 메시아심을 분명하게 증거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신 메시아, 메시아를 보내주셨어요. 근데 우리 예수님이 메시아라시는 그런 명확한 증거들이 우리 하나님이 행하신 여러 가지 역사들인데 그 중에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지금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 우리 예수님이 하시는 역사들, 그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 하시는 역사들을 보면 아, 이분이 바로 메시아구나. 하나님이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메시아가 이분이구나 라는 걸 명확하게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명확하게 증거하시고, 그래서 이제 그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으면 우리는 죄에서 사함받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라는 놀라운 신분으로 변화되어서 이 땅을 살게 돼요. 그렇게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삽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이 땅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이제 죄에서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이제 남아있는 모든 삶 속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닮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을 닮는 삶을 산다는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명확하게 세상 가운데 보여주시는 것처럼 이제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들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 라는 걸 세상 가운데 어떻게 보여주는가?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서 우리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보여주듯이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서 우리가 하는 일들, 특별히 우리의 삶의 모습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아, 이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맞구나, 아, 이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맞구나 라는 걸 분명하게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 예수님을 닮아서 우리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다 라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특별히 우리의 어떤 삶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삶이라는, 사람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세상 가운데 보여줄 수 있을까? 우리가 뭐 주일에 세상 사람처럼 놀러가지 않고 교회에 오는 걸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걸 보여줄 수 있을까? 아니면 우리가 성경을 읽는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걸 보여줄 수 있을까? 우리가 기도하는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을까? 물론 여러 가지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세상 사람들 가운데 분명하게 보여줄 수 있지만 그 중에 아주 중요한 것이 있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우리를 죄에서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날 밤 제자들에게, 그리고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될 우리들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우리 예수님, 죄를 지은 우리가 받아야 될 죄의 형벌을 대신 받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시기 전날 밤 사랑하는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이제 최후의 만찬을 하시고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자들 중에서 예수님을 믿게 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임당하시기 전에 많은 계명을 주신 것이 딱 하나의 계명을 주셨는데 그 계명이 무엇인가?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그렇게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가 이제 예수님을 믿으면, 그래서 구원받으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 어떤 삶을 사는가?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계속되는 말씀에 보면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가 어떤 삶을 살 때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게 되는가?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 걸 알게 되는가? 우리가 주일에 교회에 갈 때, 우리가 뭐 기도할 때, 성경을 읽을 때, 아니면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때, 물론 그런 걸 통해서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걸 보여줄 수 있겠지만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우리 예수님이 주신 계명처럼 사랑하는 삶을 살면, 그러면 아, 이 사람 예수님 믿는 사람이 맞구나. 아, 이 사람 하나님의 자녀가 맞구나 라고 세상 사람들이 분명하게 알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신 예수님, 오늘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란 명확한 증거가 무엇인가? 물론 여러 가지 관점에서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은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근거로 우리가 다시 한번 명확하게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뭐 엄청난 일을 해서 뭐 주일에 교회에 와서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다라는 걸 명확하게 보여줄 수 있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삶 속에서 사랑하는 삶을 살 때, 우리가 사랑하는 삶을 살 때 그 모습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아, 이 사람 예수님 믿는 사람이구나, 아, 이 사람 하나님의 자녀구나라는 걸 명확하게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자신의 하시는 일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세상 가운데 명확하게 보여주셨듯이 이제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예수님을 닮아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임을 명확하게 보여줘야 되는데 우리의 어떤 삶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임을 명확하게 보여줄 수 있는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삶을 통해서 사랑하는 삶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는 걸 명확하게 알게 된다는 거예요. 이 사랑하는 삶을 산다는 것은 나를 사랑하는 삶을, 사람을 삶을 살 뿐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삶을 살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랑하기 힘든 사람들, 어리석고 미련하고 바보 같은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 볼 때 우리가 비판하고 정죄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슬픔과 아픔에 같이 아파하기도 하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랑의 삶을 사는 거. 그렇게 우리가 세상 사람들 볼 때, 아, 저 사람은 정말 사랑이 많네. 아니, 어떻게 저 사람을 사랑하지? 어떻게 저렇게 사랑의 삶을 살 수 있지? 라고 우리의 사랑의 삶을 볼 때 세상 사람들이, 아, 우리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명확하게 알게 된다. 따라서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 그렇게 사랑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근데 문제는 우리가 연약하다는 거예요. 우리도 세상 사람들처럼 연약하기 때문에 사랑하기보다는 미워하고 화내는 그런 것이 우리에게 더 자연스러워요. 그런 우리가 어떻게 사랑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강력하신 도우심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사랑하는 삶을 삶으로 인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임을 세상 가운데 명확하게 보여주고 그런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나타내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의 말씀처럼 우리가 그렇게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살 때 우리의 사랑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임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또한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나타낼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